너무 잘 나갔네. 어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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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이 너무 난리 났어. 어이구, 어이구.
<laughs> 헤드뱅잉까지 하는구만.
어.
<laughs>
어머나, 제대로 돌리는데, 머리도. 어구, 잘 돌려. 그게 잘 돌리는 거 봐.
오오오오.
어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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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이구. <laughs>
으, 손보경.
아주 여러 가지 다 합니다. <laughs>
어이구, 잘하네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아주 심각하네.
어, 어이구.
얼굴이 아주 심각해.
어, 어?
아주 좀 가르쳐야 되겠는데?
어.
<laughs>
아유. <laughs> 잘했어. 이제 그만해. 땀나, 땀나. 휘경이 땀난다. 오, 손보경 봐봐. 발레 완전히 손보경이. 어머, 어머. 아, 아주 질서라는 거 봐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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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오, 손 놀림이 보통이 아닌데?
응, 응, 어머, 어머, 어머.
예사롭지가 않아요. 오호. 오. <laughs>
아이고.
어이구.
아, 어이구. 이제 그만해. 더워. 이제 그만해. 땀나. 웬일이니?